블라인드 채용 면접관들은 누구일까?
네. 제일 중요하죠.
요 내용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
이 부분에서 사실 블라인드 면접이라고 하지만 내부, 그러니까 채용 담당자나 HR 인사관리부에서 대부분 다 면접하는 거 아니냐, 이런 오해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, 네, 실제로 저도 외부 면접관으로 저도 나가보면 내부 면접관보다 사실 외부 면접관들이 또 오히려 더 전문성 있고 오히려 더 정말 아주 specific하게 질문을 던져서 잘 정리해주는 이런 부분들도 모르겠어요.
많이 아시죠?
제 개인적인 경험상으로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외부 면접관 그 포함해서 블라인드 면접관에 대해서 뭐 소상히 이렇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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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내부 면접위원들 문제가 있어요.
음,
내부 면접위원분들 면접관 들어오면 제가 면접관 교육 가서 절대 하지 마라, 제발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게, 야, 나 땐 말이야, 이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. 그 기준으로 사람 뽑지 말라고 항상 얘기를 드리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어떤 외부 면접위원들이 다양성이 확실히 있고 또 이런 인사 쪽에 전문가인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책임감을 가지고 사람을 뽑아주는, 다른 이 사람이 이 기관에 이 기업에 취업이 됐을 때 아마 도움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다른 시각에서 보는 것들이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내부 면접위원들, 외부 면접위원들 이렇게 50% 이상 이렇게 비율로 보통 면접에 들어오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외부 면접위원, 내부 면접위원 이렇게 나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
음,
그리고 두 번째가 공정이에요.
음,
공정하게 채용을 하는데 외부 면접위원들이 들어와서 내부 면접위원들끼리 이렇게 내부 짬짬이로 뽑는 걸 좀 방지하고자 이런 목적도 사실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인 대기업들은 뭐 내부 면접위원 한 4명에 외부 면접위원 뭐 1명?
음.
이 정도 비율인데 없는 경우도 있고요.
아, 구성하면 때.
네, 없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런데 공기업은 무조건 50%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면접위원이 3명이잖아요. 그러면 외부 면접위원이 2명이 돼요. 왜? 50% 이상이니까.
음,
네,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.
음,
그리고 이 외부 면접위원들 같은 경우도요, 이 사람을 선발을 할 때 보통은 여러 기관에 사람을 선발을 하고 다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부 면접위원들이 물어봐요.
네.
혹시 저희 지금 지원자들 정도면 어느 기관 정도 되는 그런 사람들하고 좀 비슷해 보입니까? 막 이런 식의 질문들을 많이 하거든요.
음.
그런 뭐 데이터도 좀 줄 수가 있고요.
외부 면접관들은 그러면은 진짜 인사 전문가들인가요?
네.
그런 그 어떤 뭐 구체적인 데이터가 좀 나와 있나요?
아, 예. 일단은 외부 면접위원들이 인사 관련된 일을 100% 하셨던 분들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분도 계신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.
음,
하나 좀 예를 들어 드릴게요.
음.
공기업 같은 경우는요, 그냥 외부 면접위원을 이게 업체에다가 의뢰를 해갖고 소싱을 받는 구조를 많이 써요. 그래서 이 외부 면접위원 풀이 있거든요.
아,
근데 이분들이 인사를 담당했거나 인사 쪽을 하셨던 분이 100% 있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보통은 뭐 기업이라던가 아니면 특히 예전에는 경영지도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셨어요. 상당히. 근데 최근에는 그런 것보다는 면접관 양성 과정이라는 게 있거든요.
음, 음,
이게 개별 면접관을 파견하는 업체에서 돈을 받고 강의를 개설을 해서 되게 비쌉니다.
음,
거기에서 교육을 받은 분들을 면접관으로 보내고, 그러니까 그 기준이 채용과 관련돼서 전문적인 일을 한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그런 교육 과정을 이수한 분들로 좀 이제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예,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외부 면접위원들이 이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요, 유사기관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력을 하는 곳이다. 전력이 우리 쪽에 주요 업무면 전력 관련된 뭐 연구소니 이렇게 왜 유사 공공기관들 있잖아요. 그쪽에서 서로 인력을 교환을 하거든요. 그래서 외부 면접위원 한 명, 유사 공공기관의 다른 기관에서 한 명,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50%니까 보통 4명 들어갈 때 둘둘 이렇게 맞추는 경우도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 외부 면접위원들 같은 경우는 전부 인사 담당을 했던 분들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기업을 많이 아시는 분들이 보통 면접관을 많이 하셨었어요. 근데 요즘 좀 트렌드가 추세가 업체가 채용을 대행을 하거든요.
음, 음,
공공기관이나 공기업은 규모가 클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안 해요. 이런 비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대행을 주거든요. 그럼 대행 업체에서 또 면접위원들을 이렇게 풀을 가지고 하는데 그 풀이 조금은 예전에 비해서는 좀 바뀌었다.
음,
좀 이렇게 저는 얘기를 드릴게요. 예.
음.